안녕하세요. 날마다 기막힌 정오의 박종현 목사입니다. 오늘도 새로운 하루가 시작이 되었는데요. 오늘도 주님의 말씀과 함께 우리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우리 날개장 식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영적인 훈련 네 가지를 함께 살펴보고 있습니다. 깨어남, 정화, 깨달음, 그리고 오늘은 연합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의 연합이라는 것은요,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는 삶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언제나 우리가 주님의 뜻 가운데 우리의 뜻을 내려놓고 순종할 수 있는 그런 삶의 자리로 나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연합된다는 의미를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바울은 여기서 우리가 주님 안에서 사는 것이 바로 믿음으로 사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바울은요, 내가 죽는 것보다 내 안에 주님께서 사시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내 안에 주님이 사는 것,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와의 연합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요, 주님과 하나 되는 것, 주님과 연합되는 것은요, 우리가 주님을 따르는 제자의 삶에서요, 가장 중요한 핵심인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러한 그리스도 안에서의 연합에 대해서 잘못 오해하고 있는 것이 있어요. 우리가 주님과 연합이 되어지게 되면 나는 없어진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또한 연합을 하게 되면 내 삶에 이루어놓은 모든 것들이 다 사라진다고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지가 않다는 거예요. 우리 그리스도 안에서의 연합은요, 마치 불교에서처럼 자기를 잃어버리는 무의 상태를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불교에서 부처의 가르침 가운데는요, 인간에게 영혼은 없으며 자기라는 생각은 그저 환상에 불과할 뿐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자신과 신의 연합을요, 물 한 컵을 바다에 쏟아붓는 것과 같다, 이렇게 비유하곤 합니다. 그래서 불교는 신과 연합하게 되면 자신은 없어지는 거예요. 더 큰 무언가로 완전히 통합되는 것을 말합니다. 이것의 문제점은요, 우리 인간의 존재를 너무나 축소시킨다는 데 문제가 있습니다. 하지만 기독교는 그렇지 않아요. 기독교의 관점에서는요, 우리 개인이 각자의 의지와 정체성을 가진 아주 독특한 존재로서 이해하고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은 우리 인간과의 연합에서요, 우리를 수동적인 존재가 아니라 능동적인 존재로, 자유의지를 가진 존재로서 우리를 창조하셨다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로봇으로 만드신 것이 아니라 인격적인 존재로 만드셨다는 거예요. 그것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생명을 존중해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과 연합하여 동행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신약의 가장 중요한 메시지는 무엇이냐면 그리스도와의 연합입니다. 먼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요, 우리를 구원해 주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이러한 연합의 관계를 회복시키는 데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또 다른 이름은 바로 임마누엘이라고 했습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신 거예요. 이 임마누엘의 이름 자체가 하나님과의 연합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시기까지 우리와 연합하시기를 갈망하고 계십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그리스도인이 되는 법을 가르친 적이 없어요. 그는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것에 대해서 가장 많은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성경에는 그러한 표현이 백오십 번이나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바울이 그렇게 많이 이야기했던 그리스도 안에서의 의미는 과연 무엇일까요? 이 문제를 살펴보기 위해서 저는 요한복음 십오 장에 나오는 포도나무의 비유를 가지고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어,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말씀에서 한 가지 오해하는 것이 있어요. 여기서 가지는요, 열매를 맺는 주체가 아니라는 거예요. 가지의 역할은요, 포도나무로부터 계속해서 공급을 받으면서 거기에 거하는 데 있습니다. 그리고 열매는요, 거하는 삶의 부산물일 뿐이에요. 우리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나타나는 행함인 거예요. 다시 말해서 우리가 하루 중에 있었던 말과 행동이 바로 우리의 삶의 열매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주님 안에 거하고 있는 가지라는 거예요. 우리는 너무나 열매에 초점을 맞춰서 살아갑니다. 그런데 성경은요, 열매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는 데 초점을 맞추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또 한 가지 말씀을 보기 원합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에 나오는 탕자의 비유예요. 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비유에서 탕자의 형이 나오는데 이 형은 바로 종교적인 사람을 상징합니다. 그는 동생이 아버지의 재산을 모두 탕진하고 돌아왔는데 아버지께서 그 동생을 환영하고 잔치를 벌여주는 것에 대해서 분노하고 있어요. 그가 노하여 들어가고자 하지 아니하거늘 아버지가 나와서 권한대 아버지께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 이를 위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으셨나이다. 여러분, 이 말씀 속에 이 형이 얼마나 분노하고 있는지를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왜 이렇게 형은 분노하고 있었을까요? 그의 마음에는요, 정죄의식과 우월감으로 가득 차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서 흥미로운 사실이 있는데요. 여기서 형이 동생이 창녀들과 함께 그 모든 재산을 탕진했다 그러는데 누가복음 그 어디에도요, 이 동생이 창녀들과 함께 그 재산을 탕진했다는 말이 없어요. 형의 마음속에서 나온 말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형의 말과 행동을 통해서 그 열매가 나온 것이에요. 형의 분노 속에는 바로 그런 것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이 말씀이 과연 무슨 의미일까요? 이 말씀을 묵상하다가요, 저는 빌립보서 사 장 팔 절에서 구 절의 말씀을 떠올리게 되었습니다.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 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우리가 포도나무에 거한다는 것이 바로 이런 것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삶, 바로 주님 안에서의 가지의 삶인 거예요. 우리의 삶이 이 주님의 포도나무에서 떨어지게 되면요, 내 생각들은 닭과 같아서요, 자꾸만 나를 짓누릅니다. 돈이 없으면 어떡하지? 저 사람이 나를 싫어하면 어떡하지? 내가 성공하지 못하면 어떡하지? 저 사람이 나를 안 도와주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들이 자꾸만 나를 짓누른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없이 내가 이 세상을 살아보겠다는 그런 마음까지 나아가게 됩니다. 하나님이 없으니까요, 자꾸만 세상적인 방법으로 나아가려고 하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포도나무 아래 붙어있게 되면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명을 흡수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탐욕과 두려움은 물러가고요, 내 안에 감사와 기쁨이 충만하게 됩니다. 그래서 시편 일 편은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길을 쫓지 아니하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않음 같으니 그 행사가 다 형통함이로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주님과 함께하게 되면요, 이러한 복 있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절대 잊지 말아야 될 것은요, 절대 나 혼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무는요, 그 생명이 가지에 있지 않아요. 줄기에 있지 않아요. 나무의 생명은요, 바로 뿌리에 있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식물을 키우는데 재주가 없어요. 누군가 이렇게 화분을 갖다 주면 며칠 지나면 죽는 거예요. 한 번은 왜 그럴까 곰곰이 생각해 보았어요. 문제는 바로 뿌리였던 거예요. 뿌리가 바로 생명의 핵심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거한다는 것은요, 우리의 몸과 마음이 그분께 뿌리를 내리는 거예요. 오늘 결론적인 말씀으로요, 요한복음 십오 장 구 절에서 십오 절 말씀을 함께 보길 원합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너희를 친구로 하였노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음이라. 여기서 놀라운 말씀이 있죠. 너희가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너희가 나의 친구라는 거예요. 주님이 나의 친구가 되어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우리에게 연합이 중요하냐면 하나님 자신 스스로가 연합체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성부, 성자, 성령 이 세 개의 위격을 가지고 계시지만 하나의 본성으로 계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것을 다 이해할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이러한 연합을 우리의 삶 가운데도 원하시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과 연합되도록 창조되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과 단절된 사람은요, 끊임없이 자기의 만족을 구하며 세상으로 나아갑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좁은 길과 넓은 길을 제시하고 있어요. 넓은 길은 멸망으로 가는 길이지만 좁은 길은 생명으로 가는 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넓은 길로 가지 말고 좁은 길로 가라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그 좁은 길을 걸어가는 자에게 주님이 함께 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포도나무고 우리는 가지입니다. 가지의 역할은요, 거하는 거예요. 그 포도나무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의 삶 가운데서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되는 거예요. 요한복음 이십일 장의 말씀 보게 되면 베드로가 예수님의 부활을 보았지만 자신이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던 그 죄책감 때문에 그는 예루살렘을 떠나서 다시금 자기의 고향으로 가서 어부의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주님께서 베드로를 찾아가세요. 요한의 아들 시몬아, 내가 너를 사랑하느냐? 예수님은 세 번이나 베드로에게 그 사랑을 확인하신 이후에 베드로에게 자신의 양을 맡깁니다. 우리가 주님과 떨어져 있다 하더라도 주님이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세요.
주님이 우리를 절대로 놔주지 않으십니다. 주님은 우리를 끊임없이 사랑하시면서 우리의 상처를 회복시켜 주시고 치유하여 주십니다. 오늘 이 말씀처럼 주님 안에 거함을 통해서 우리의 삶 가운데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주님과의 귀한 연합의 삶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의 삶이 주님과 하나가 되길 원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진정한 연합을 통해서 우리 안에 참된 평안과 기쁨이 충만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 안에 있게 되면 주님은 우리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우리가 주님 안에 있게 되면 우리에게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해주시겠다는 주님의 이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오늘도 우리가 주님과 떨어지지 않기 위해서 믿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유혹이 아무리 내게 몰려온다 할지라도, 세상이 나를 아무리 넘어지게 한다 할지라도 주님 안에서 떨어지지 않기 위해서 오늘도 우리가 몸부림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그 생명 안에서 오늘도 우리가 다시금 회복되어지고 치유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예, 평안한 하루 되시고요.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믿음으로 승리합시다. 할렐루야.